아, 그러니까 저쪽으로 도망갔다 이 말씀이시죠?
네,
두 시간 정도 전에.
맞아요.
좀 더 빨리 신고하지 그러셨어.
아, 그게 너무 무서워서 그럴 겨를이 없었어요.
어, 다른 사람하고는 같이 안 있었어요?
네.
이 건물에 혼자? 이 회사는 보통 주말에 아무도 안 나오나 보죠?
아무도 없어요.
아무도 없는 회사에서 혼자 뭐 하고 계셨어요?
아, 그게... 어, 여보세요? 어, 오빠. 아, 지금? 아, 아니야. 이따가. 어, 오지 마. 어, 응, 알았어. 어, 나도 사랑해. 응?
사생활까지 뭐 제가 여쭤볼 수는 없고. 어깨에 맨 건 뭐예요?
아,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.
한번, 한번 볼게요.
아, 잠깐.
사생활, 사생활.
아니, 아, 경찰이면 막 그렇게 막 뒤져도 되는 거예요? 아,
아, 얼마 전에 이 근처에서 납치, 장기털이 사건이 있었어요. 수상한 사람이 여기를 돌아다니고 있다는 신고도 받았고요. 알고 계셨어요? 여기 혼자 계신 건 맞아요?
저, 저 사람!
잠깐만 계세요.
아, 잠깐만요. 혼자 가시게요?
괜찮아요. 잠깐만 계세요.
아, 그게 아니라 용의자가 한 명이 아니에요. 두 명이에요.